안녕하세요. 물댄동산 에스테리입니다. 휴거와 대환란 어떻게 준비할까? 지난 시간에 우리는 휴거 신부가 준비해야 할 두 가지 예복이 무엇인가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먼저는 구원의 옷이고 두 번째는 의의 겉옷, 겉옷 세마포 옷이죠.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우리의 삶에서 거룩을 이루는 것, 그 출발점은 어디일까요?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나누기를 원합니다. 성경 육십육 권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전달하시고자 하시는 핵심적인 메시지를 두 단어로 저에게 요약해 보라고 한다면 저는 그것을 사랑과 거룩함이라고 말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말합니다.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십이 장 십사 절이죠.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단수예요. 예, 지, 이것이라는 이 지시대명사가 지칭하는 것은 바로 거룩함입니다. 영어나 스페인어는 단수와 복수를 엄격하게 구분하기 때문에 잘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거룩함이 없이는 장차 휴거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휴거 후에 곧 혼인예식이 있을 것인데 더러운 옷을 입은 신부를 상상이나 할 수 있겠습니까? 모든 이들과 더불어 화평하는 것은 거룩에 의해 부득이하게 깨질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불의한 바리새인들과 화평하지 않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도 더블유씨씨나 더블유이에이 등과 화목할 수 없는 것이죠. 그러므로 화평보다 거룩이 먼저입니다. 야고보서 삼 장 십삼에서 십칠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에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이것이 중요합니다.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아멘. 그 마음속에 다툼이나 시기, 미움이 있으면서 겉으로 화목하게 지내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아닙니다. 그것은 위선에 불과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많은 경우에 우리는 상대방과 불화하기 싫어서 옳지 않은 것을 눈 감아주거나 침묵 또는 동조합니다. 상대방이 권세 있는 자라면 더욱 그러합니다. 며칠 전 비극으로 삶을 마감한 A 수사관의 경우처럼 말이죠. 적당하게 처세하는 것, 그것은 세상이 말하는 지혜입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거룩함, 성결함이 먼저입니다. 내 안에서 거룩함을 지키려면 불의와는 싸워야 하는 거죠. 화평은 상대적이지만 거룩함은 절대적입니다. 그래서 거룩함이 없이는 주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레위기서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나님은 죄를 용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죄인이 하나님을 만나면 그 즉시 죽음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거룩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경은 말씀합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그렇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스스로의 노력이나 행위로는 의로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독생자 아들을 이 땅에 보내셔야만 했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의 연약함과 죄를 대신 지셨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우리는 죄에 대해 자유할 수 있으며 의인으로 인정받는 것입니다. 그러나 역설적이게도 예수님 당시 의로워 보였고 또 스스로를 의롭다고 여겼던 바리새인들은 대부분 의로우신 예수님께 나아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세리나 창녀, 이방인과 같은 죄인들이 거룩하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죄에 대한 인식이 깊을수록 은혜를 사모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서 저의 부끄러운 경험을 하나 나누어야겠습니다. 선교지에 있을 때 일입니다. 당시 저는 이미 많은 연단도 받았고 말씀에 대한 지식이나 영적 체험도 어느 정도 수준에 있었고 신학도 공부했기 때문에 나 정도면 괜찮은 수준인, 수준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며 구원의 확신을 갖고 있었습니다. 당시 저는 또한 칼빈의 예정론을 의심 없이 받아들였었죠. 그러던 중에 교리적인 문제로 선교지에서 다른 선교사들과 부딪히면서 제 속에서 그들에 대한 판단과 비방이 자라기 시작했고 점점 무성해졌습니다. 주님과의 교제와 친밀함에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고 어느 시점에 이르러서는 평안과 기쁨 그리고 사랑과 감사의 마음이 사라져버리고 마음이 지옥같이 느껴졌습니다. 서서히 진행되어 왔기 때문에 무엇이 문제인지 알 수가 없었습니다. 어느 날 마음이 너무 답답하여 주님께 도와달라고 간청했습니다. 다음날 새벽 저는 너무나 끔찍한 환상을 보았습니다. 침대에 반듯이 누워 있었는데 저희 배꼽에서 무언가가 스멀스멀 기어나오는 것입니다. 놀라서 보니 냇가에서나 볼 수 있는 거머리나 지렁이 같은 것들이 기어나오고 있었습니다. 저는 자다가 벌떡 일어났는데 그 느낌이 너무나 더럽고 역겨워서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침대 옆에 무릎을 꿇고 울면서 주님께 이것이 무엇인지를 여쭈었습니다. 그때 마태복음 십오 장 십팔에서 이십 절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Oh my God. 나는 내가 의로운 사람인 줄 알았는데 실상 내 속은 판단과 비방, 원망과 미움 등 온갖 더러운 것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눈물로 회개하며 주님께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날부터는 말씀만 보면 회개할 것들이 보였습니다. 다름 아닌 제가 바리새인이었고 진리 앞에 맹인이었다는 사실을 자각하는 날들이었습니다. 만일 그때 눈을 뜨지 못했더라면 지금쯤 어찌 되었을까 생각하면 소름 끼치도록 무섭습니다. 우리 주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판단이나 비방의 죄가 무서운 것은 자신의 허물은 보지 못하고 남의 허물만 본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맹인입니다. 살인이나 간음한 사람은 깊은 죄의식이 있어서 회개할 여지가 있다지만 심판, 판단은 심각한 죄임에도 불구하고 죄의식을 거의 갖지 못합니다. 마치 문둥병처럼 자기 영혼이 썩어 문드러졌는데도 자각 증상이 없으니 여전히 자신을 의인이라고 생각합니다. 교만이나 탐욕과 더불어 이것은 영적 지도자들이 범하기 쉬운 가장 무서운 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죄를 깨우치기 위해 한국교회를 환난에 던지신 것입니다. 여기서 깨어나지 못하면 우리 공동체는 칠 배나 더한 환난을 보게 될 것입니다. 레위기 이십육 장 십육 절에서 이십사 절을 참고해 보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한국교회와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대로 행하시는 분입니다. 탐욕, 판단, 교만 등 이러한 바리새적인 죄는 우리가 범하기 쉬운 마음의 죄입니다. 아마 신앙생활을 오래 해오신 분들, 그것도 아주 열심히 하셨던 분들은 저와 비슷한 경험들이 대부분 있을 것입니다. 사실 밖으로 드러나는 죄들, 살인, 간음, 도둑질, 이러한 죄는 마음의 죄가 밖으로 드러난 것에 불과한 것들이죠. 죄의 열매입니다. 가끔 유명한 목사님들의 죄가 폭로되어 세상을 놀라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바로 같은 맥락에서 우리가 그분들을 이해하고 중보해야 할 이유인 것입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욱 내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이죠. 우리 삶에서 거룩을 이루는 출발점, 그곳은 마음입니다. 부패하기 쉬운 마음을 정결하게 유지하는 것, 이것이 가장 우선입니다. 깨끗한 마음에서라야 진정한 사랑과 화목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문둥병에 걸리지 않으려면 매 순간 자기 마음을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런 생각이나 말을 하는 동기는 무엇인가? 시기, 자기 자랑, 탐욕은 아닌지.
사실 저는 지금도 이러한 죄에 잘 넘어집니다. 누구랑 만나 얘기하고 난 후에는 제 자신을 돌아보며 회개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깊은 속마음을 들여다보면 나는 정말 주 없이는 설 수 없는 죄인 중에 죄인임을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신을 철저히 살필 수 있을 때에야 우리는 다른 사람의 죄를 긍휼의 눈으로 보게 되고 육의 눈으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영의 눈으로 분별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사, 십오 절 말씀입니다. 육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의 성령의 일들을 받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것들이 그에게는 어리석게 보이며 또 그는 그것들을 알 수도 없나니 그러한 일은 영적으로 분별되기 때문이라. 신령한 자는 모든 것을 판단하나 자기는 아무에게도 판단을 받지 아니하느니라. 신령한 자는 죄가 없는 자가 아니라 자기 죄성을 깊이 인식하고 자기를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 매 순간 죄를 씻어내는 사람입니다. 그렇죠? 그래야 아, 맑은 눈으로, 깨끗한 눈으로 다른 사람의 또한 결점을 제대로 볼 수 있는 거죠. 거룩한 삶의 여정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우리가 함께하면 훨씬 쉬워질 것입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샬롬.